프랑스는 세계 최고 수준의 국민 건강 보험 제도를 가진 나라로 손꼽힌다. 프랑스 65세 이상 노인은 약 19%. 파리 시내에 사는 고닌 씨 부부는 꽤 여유로운 노년을 보내고 있다.

바 그럼에도 걱정은 없다 약값을 거의 100% 보장해 주는 이 내문한 플라스틱 카드 국민건강보험 덕분이다 파리시가 운영하고 있는 노인 요양원 혼자서 일상생활을 하기 힘든 75세 이상 노인들이 주로 머물고 있다. 간호사 등 의료진이 상주하고 있어 노인들은 매우 안정적인 보살핌을 받는다. 한달 비용은 우리 돈약 590만 원. 상당히 높은 수준이다. 그렇다고 부유한 노인들만 이곳을 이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Mais ma retraite ne suffit pas, et la ville de Paris m'aide et complète. Parce que ma retraite n'est pas assez forte, parce que la maison demande beaucoup de frais avec tout ça, tout le confort qu'on a. Alors, la ville de Paris m'aide en plus. 엘메슬핀 모메시멘토. 지난해 남편과 사별하고 혼자가 된 라피유 씨는 비교적 건강함에도 이곳 요양원 생활을 선택했다. 대신 비용 전액을 자신이 부담한다. Ah ben j'ai j'ai travaillé quarante ans dans ma vie et j'ai la chance d'avoir une excellente retraite et ça ne pose aucun problème pour moi. Oui oui mais non non je paye tout. 노인들이 소득에 관계없이 요양원을 이용할 수 있는 것은 건강보험이 버티고 있기 때문이다. 이곳에 한달 요양비는 약 590만 원. 그중 의료비 300만 원 전액을 건강보험이 부담한다. 나머지는 개인연금으로 충당하는데 연금이 부족하면 시가 보조를 해준다. 올해로 70주년을 맞은 프랑스 건강보험 소득 인정 성별 나이에 관계없는 보편적 의료 서비스라는 가치를 지키기 위해 모든 국민이 소득의 20%를 사회보험료로 낸다. 그럼에도 프랑스 사회보험 재정은 심각한 적자다. 특히 건강보험이 전체 적자의 60%, 고령화로 지금의 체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프랑스는 고민에 빠졌다.